안녕하세요. 저는 마음치유학교에서 개인 상담과 집단 상담을 맡아서 하고 있는 상담사 김상희라고 합니다. 내가 왜 이렇게 열심히 살았는데도 불구하고 내 삶이 만족스럽지 않지? 또는 여지까지는 이렇게 열심히 주어진 과제를 열심히 하며 살았는데 앞으로는 어떻게 살아야 되지? 하는 그런 물음을 가끔씩 드실 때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런 물음이 올 때 가치관이 혼란스러워지고 혹은 이제 앞으로 살아가야 될 삶의 방향이나 이정표들을 잃어버리시면서 상담에 오시는 경우들이 종종 있거든요. 그것은 자신의 삶에 대해서 그다지 깊이 고민하지 않았기 때문에 생겼던 결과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러한 물음이 혹시라도 떠오르신 분이 있다면 그런 분들에게 이 상담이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이번에 운영할 프로그램은 자신의 인생을 사랑하는 법에 대해서 하고자 하는데요. 각자의 삶에 있어서 그동안 품어왔던 의구심들이라든가 의문들에 대해서 좀 더 허심탄회하게 마음 편하게 좀 이야기를 나눠볼 수 있는 공간이 된다고 저는 생각을 듭니다. 그래서 각자에게 맞는 가치관이 다 다르고 그 가치관에 따라서 어떠한 방향으로 살아나갈지를 같이 심도 있게 토론해보는 장이 될 것 같아요. 근데 그런 걸 사실 나눌 공간이 저는 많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친한 친구나 지인들을 만나서 그런 얘기를 꺼내기도 쉽지 않을 뿐더러 같이 논의하고 들어줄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런 주제를 가지고 서로 평소에 느껴왔던 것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있는 질문이나 답을 찾을 수 있도록 저희가 촉진자가 되어드리는 거죠. 보통 나답게 사는 법, 내가 주인이 돼서 사는 방법, 또 나를 사랑하는 법에 대한 강연들이 굉장히 많이 있고 거기에 대한 책이나 개발서도 많이 나와 있는데요. 그런 것도 매우 좋긴 하지만 그런 것들은 어떻게 보면 일방적인 소통이라고 저는 봅니다. 일방적인 소통이 아닌 집단원과 또 집단 리더와 같이 쌍방향으로 커뮤니케이션을 하다 보면 좀 더 자기에게 맞는 그런 삶의 방식을 찾아 나가실 수 있다고 생각이 되고, 이것이 다른 프로그램이나 강연이나 책과는 다른 차별화된 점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평소에 삶에 대해서 궁금함이 있거나 의문점이 있으신 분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되는데요. 그것을 나눌 수 있는 편안하고 안전하고 아늑한 공간이 되어줄 마음치유학교로 여러분들을 초대하고 싶습니다.